안녕하세요. 오늘 재직교수 동문회에서 따밥 행사를 한다고 해서 맛있는 밥 한 끼 얻어먹으러 왔습니다.
이번 따밥 나누기 행사는 한양대학교에 재직 중이신 동문 교수님들로 구성된 재직교수 동문회에서 주최한 행사입니다. 코로나로 인해 잠시 중단되었다가 3년 만에 한양플라자 학생식당에서 재개됐는데요. 기말고사를 앞둔 제자이자 후배들이 든든하게 배 채우고 열심히 공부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.
한번 같이 따밥 행사 가볼까요? 이렇게 따밥 행사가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저희 5시부터 따밥 행사가 시작하는데 줄이 엄청 긴 모습입니다, 여러분. 우와. 이렇게 따밥 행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우리 기말고사를 앞둔 학우분들 맛있게 밥 많이 먹고 든든하게 배 채워서 좋은 학점, 좋은 결실 가져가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분주하게 뛰고 계시는 용훈쌤. 네, 동영상이에요. <laughs> 네, 맛있게 먹고 있는 우리 학우분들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. 이제 학생들이 거의 다 빠져서 시간이 남아서 교수님들이 잠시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우리 학생들이 따밥 행사를 통해서 이게 따뜻하게 한 그릇 저녁 드시고 기말고사 진짜 힘내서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여러분들 오늘 후배사랑, 제자사랑, 따밥 나누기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요. 여러분들 아마 지금 시험 준비하느라고 아마 굉장히 힘들 텐데 이렇게 따뜻한 설렁탕 한 그릇이 여러분들한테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밤에 열심히 또 공부하시고 마지막 시험 잘 보세요.
항상 우리 여러분 뒤에는 우리 동문 교수들이 항상 있다는 사실을 좀 여러분 항상 잊지 마시고 우리 자랑스러운 한양인으로서 거듭나기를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인사 여쭙니다. 한양 라이온 화이팅!
아, 왜 안 잡히니? 저도 이렇게 식권 받았어요. 제가 떠온 밥입니다.
<laughs> 뭐가 웃겨가지고. 배부르게 한 끼 식사 너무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교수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!